단 1초 만에 당신을 머리숱의 왕으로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제품. 바로 한국 여자 아이돌 그룹 멤버들이 무대마다 반드시 쓰는 비결, 진짜 머리카락으로 순수 수작업으로 뜬 인비저블 헤어피스입니다. 지난달 한국에서 무려 3번이나 품절된 인기 상품이 오늘 드디어 재입고 되었습니다. 이 인비저블 헤어피스는 가발의 수도 대구에서 생산되며 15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장인이 한국 전통 공법으로 하나하나 손으로 정성스럽게 떠서 완성합니다. 접합 가발보다 훨씬 자연스럽고 착용하는 순간 마치 자신의 진짜 머리인 것처럼 완벽하게 녹아듭니다. 단 0.2cm 두께의 초슬림 베이스로 가볍고 통기성이 뛰어나 여름철 40도의 폭염 속에서도 시원하고 답답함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 딱 붙이기만 해도 머리숱이 즉각 풍성해지고 나이 들어 보이는 고민은 사라지고 얼굴형까지 갸름해져 보여 최대 10살 어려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지난주 친구들과 외출했을 때 친구가 너 혹시 모발 이식했어? 라고 물으며 제 링크를 계속 요구하더니 결국 바로 3개를 주문했어요. 일상적인 외출, 데이트는 물론 결혼식, 파티 등 어떤 중요한 자리에도 간편하고 빠르게 완벽한 헤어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헤어 컬러도 준비되어 있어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선택 가능합니다. 지금 주문하시면 특별히 50% 할인 혜택을 제공하며 3개 세트가 단 57, 900원. 하지만 재고가 단 100개만 남았습니다. 만족하지 않으시면 당연히 전액 환불 가능? 부담 없는 도전으로 당신의 아름다움을 업그레이드 하세요.